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전거가 펑크가 났습니다. 아주 처참한 상태예요. 허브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휠을 분리하지 않고 펑크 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드레일러 이쪽 보이시죠? 자전거를 드레일러가 아닌 쪽 방향 쪽으로 눕혀줍니다. 이렇게요. 됐죠? 자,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잔여 바람이 있으면 더 빼줍니다. 남아있죠? 바람이 없어야 분리가 쉬워요. 여기 꾹꾹 눌러서 잔여 바람을 더 빼줍니다. 자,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 좀 되게 고탄성 성질을 갖고 있어요. 주걱이 잘 안 들어가요. 주걱이 안 들어가고 이 차 주걱도 넣기가 좀 넣어서 딱 당겨 올렸죠? 당겨 올렸는데, 자, 이걸 밀어주는데 안 밀려요. 자, 이럴 때는 이 틈 사이로 레자왁스 있죠? 레자왁스 이렇게 좀 뿌려줍니다. 이거 좀 뿌려주세요. 자, 이러면은 자, 훨씬 분리가 쉽습니다. 밀려 올라오는 것도 느낌이 다르죠? 자, 쭉, 쭉 밀려 올라, 올라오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벗겨 나갑니다. 이거 이렇게 하나 고정할게요. 이게 림에 이렇게 걸어두는 거예요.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됐죠? 자, 레자왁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자왁스 아니면 이거 안 빠져요. 장력이 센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안 빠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려서 주걱을 넣어서 돌립니다. 됐죠? 분리가 됐죠? 타이어 한쪽 면이 완전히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밸브를 눌러서요. 눌러주시고 튜브를 뺍니다. 자, 자, 이렇게 좀 닦아줍니다. 자, 에어펌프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어줍니다. 됐고요. 당겨서 넣어주겠습니다. 어디서 소리가 나네요? 여긴데? 딱 나왔는데? 바로 여기가 났습니다. 뿌릴 것도 없, 없었네? 자, 뿌려볼게요. 원래는 이렇게 주방세제를 섞은 거고요. 물을 한 대 준비하고요. 옆에다 이렇게 놓을게요. 자, 바람을 넣습니다. 자, 담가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펑크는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곳입니다. 바람 새는 곳이. 펑크가 확실하게 났어요. 자, 이렇게 매직펜, 마커펜으로 체크를 합니다. 펑크 아시죠? 번개표, 한국의 자랑. <laughs> 자, 펑크. 자, 이렇게 펑크 본드와 펑크 패치를 준비합니다. 예, 됐고요. 한 장 준비를 하고, 자, 물기를 잘 깨끗이 제거해 주신 다음에요, 충분히 적셔서 발라줍니다. 패치 크기만큼 정도만 발라주세요. 이렇게 촉촉촉촉촉촉 스며들 수 있게 패치도 준비를 해주시고, 완전히 마르기 전에 붙이셔야 돼요. 그게 제일 잘 붙는 것 같아요. 자, 붙여줍니다. 자, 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 꾹꾹 눌러줍니다. 예, 오 분 정도 지났으면요, 이걸 조심스럽게 벗겨줍니다. 자, 됐죠? 자, 펑크가 떼어졌습니다. 타이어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타이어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안쪽에 손을 넣으셔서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먼저 이렇게 타이어를 끼워서 안쪽으로 넣어서 밸브를 먼저 끼워줍니다. 자, 밸브를 끼워 넣고요. 자, 밸브를 끼워 넣습니다. 먼저. 그 다음에 타이어 튜브를 타이어 안쪽으로 넣습니다. 이 타이어 레버를 이렇게 거꾸로 끼워 넣으시고 밀어 넣습니다. 넣고요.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넣고 밀어 넣고, 자, 이 안쪽으로 다시 밀어 넣고, 끼울 때랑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타이어가 잘 들어갔고요. 튜브가 깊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타이어 안으로. 자, 다음에 바람을 넣습니다. 펑크 떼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만 넣어주세요. 자, 자전거를 다시 세워주고요.
펑크 수리가 끝났습니다. 뒷바퀴도 마찬가지예요. 허브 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펑크만 떼우시고 수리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상 로드러너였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